연락한다 내가.
그런 식으로 하면 너희 집 가스 끊어버린다. <laughs> 아, 그것도 제일 추울 때, 씨, 엄동설 안에
엄동설하네 그래.
아, 이걸로 치봐야
영농조합 어디 있는지 안다.
너 동네 안다.
되겠다.
사실 영농조합 어디?
그때 아니 그때 영농조합에 불안 났다더만 형수님 거기 아이가.
안 되겠다.
아니, 그때는 나 아닌데.
아니, 우리 파리나 이런 거 잡아서 가서 풀 거다.
그때는 나 아닌데 이번에 불나면 나야.
똥파리 이런 거 잡아가서 풀 거다 이러면.
그때는 나 아니고 이번에 불나면 나다.
아니, 불 하지 마. 벌레 같은 거잖아. 벌레 잡고 가고 풀어. 똥파리나 이런 거.
죽는다. 죽는다.
벌레 무서워하나?
죽는다.
파리 이런 거 들고 와서 푼다.
아니, 가스비 할인이가 너그 집은.
없다 그런 거 없다.
아, 그런 거 일절 없다더라.
일절 없다.
우리 맨날 물어보는 게 가스비 할인 받나 했지.
왜?
하루에 뭐 얼마 된다고?
야, 그럼 직원 할인은 뭐 있노?
그런 거 없다.
직원 베네핏 같은 게 원래 있어야 되는데.
직원 월급 많이 준다 이가.
야, 너그 공기업인데 그런 거 없나?
아, 그래 월급 많이 준다 이가.
월급 많이 준다 이가. 가스비
월급 많이 준다 이가.
아,
돼갖고.
그래.
이번에 그 종우야 가스 사람이 왔어. 그 이름이 송 뭐시기 뭐시기.
송
순간적으로 니, 송, 아니 서동우가 아니고 송종우 아세요? 이렇게 물어봤다.
나하고 성급이네.
그래갖고 송 씨는 다 이게 한 가족입니다 이러더라고. 송 씨는 다 한 가족이라더라고. 거기가 뭐 인생에 무슨 2, 3인가 뭐 자기 집이라면서 그렇게 얘기하더라. 그래서 내가 센터라더라.
그럼 그 센터. 아, 모른다 다 모르더라.
저기 있는데 안
저 우리 이제
이게 되게 좋아.
저 강코치님이 서울 우리 이제 우리 아들이 레슨 받았거든.
어,
근데 한 시간 반 동안 우리 아들을 조져가지고 우리 아들이 배드민턴을 접었다.
다시 안 하나? 와.
불 좀 먹고 안 돼!
근데 저번에 한번 주엽이가 저거 한번
<laughs> 하다가 조금만 쉬었다가 안 돼! 이래가지고
접었어.
드라이브가 진짜 빠른데.
말 조금 더 울기 직전까지
저 선생님이
아, 진짜.
가가지고.
또 더 반타임 더 빠르니까 또 쳐가지고 아예 안 되더라. 엄청 턴이
동훈 아니다. 우리도 저 한 몇 년 전에
아니야,
안 된다. 다시 태어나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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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다시 태어나라.
아, 내가.
내가 앞전에 서울에 뭐 좀 가가지고 때 누가 공 잡는 거를 물어봤어.
그 무릎
그러니까 그때 이제 A 때 혼봉 한번 나간다고. 아, B 때 혼봉 나간다 해서 이제 잡아주셨는데 그때 대각공을 잡고 싶은 거야.
어.
어떻게
저쪽에서 네가 여기서 있는데 제가 또 맞출 때
내가 지금 오면 내가 한 발 더 받아야 되는데 지금 내가 안 되겠거든.
무릎에
다음 생에. <laughs> 그거는 다음 생에 바로 얘기하대. 아, 그래? 그래서 한 번씩 봤는데 다음 생에는 아닌데 하면 되는 거지.
하고 난 게 무릎도 많이 무릎도 많이 하고 뭐
확실히 용인에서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옆으로 가면서 잡는 게 맞는데 항상 보면은 앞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황영조가 제일 싫어하는 말 타고난다. 지는 죽으라고 죽었는데
네.
옆으로 가야 되는데.
<laughs> 남편은
어.
어, 죽어도
타고난다고.
근데 그 스텝을 하면 우리가 보통 할 때 앞으로 들어가면 잡으려면 안 되고 옆으로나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가면서 어깨를 이렇게 밀든지.
살리겠는데. 우리는 안 한다고. 우리가
아, 근데 니 체력이 육수 좋아진 것 같은데.
저거 맞지?
갑자기, 갑자기.
응.
마지막 스트로크 약간 좋아진 거 같지 않더라?
나 레슨 받을 때.
아니, 니 체력 좋아졌다니까? 깜짝 놀랐네.
어. 근데 마지막 스트로크 좋아지는 거야, 이가. 아, 레슨 받아.
고성 누구들 나가노? 누구들 나갈 거고.
22 땡이냐?
어?
야, 고성도 우리 모레 나가자.
22 땡?
저 가명으로 가자.
가야지.
크리스탈 안 나가나?
그러니까
나가지.
라이드 폭이라던데.
좋아? 좋은 거가.
오.
치면 잘 나간다고 하던데.
라이브 보고 본 적이 없다. 진짜. 와?
아, 빠르다.
빠르다.
그건 다음
<laughs> 뛰고 난 뒤에 보내, 뛰고 난 뒤에.
그건 다음 생에.
빠르다.
그건 다음 생에 하는 걸로 우리. 코스는 있지.
아.
이번 전국체전 그 안샘 나오던데.
그래 얘기했다 이가.
어, 진짜 가고 싶다.
그러니까 밀양에서 한다고 내가 얘기하더라 계속.
아, 그러니까 가자.
바빠. 일정을 계속 바빠.
야, 벌써 두 달이 끝났나?
뭐
경기 두 달 동안 안 나온댔다, 이가. 안세영이.
끝났지?
전국체전. 그러니까 그 두 번이 아마 그걸 거야 아마.
전국체전 10월달에
뭐고.
오픈, 일본 오픈하고,
덴마크 오픈은 나간다 대 일본하고 한국 두
일본이랑 한국.
한국.
개라면서요. 그 두 달은 아닌 것 같고. 어.
예.
잘했다, 씨. 나가 잘한다 같다.
10월달에 있으니까 10월에 나가는 거야.
용인 찬스 써야 되는 거 아이가?
야, 무슨 사인도 받아오고 받는다며.
용인은 일반 그한테는 막
일반 트럭이야.
가방 좀 봐주갖고 사인만 좀 받아오라 해라.
그냥 그러려니 해라 그러려니 해라.
사인만 받아도 되는데.
삼성생명인가 그 생명이 그걸 한다.
어, 삼성생명.
가족 삼성 가족이 받는 거 그거에서.
했다며 그래.
어,
그리고 애들 가방 보냈다며.
어, 삼성에서 무조건
진짜?
초대해라.
난 직접 치는
<laughs> 중앙에너지에서 번호 주다며.
가자. <laughs> 구경 가자.
거 보고 또 치는 거야.
그래.
아이고.
그리고 대만 대회는 그 이상 신머가 우승했던데 여자분.
뭐 자세
<laughs>
가보러 가서 단식 남자 단식만 보고 열심히 보고 하더라.
그만해.
오케이. 푸시.
어떻게 하는지 알았지? 기다렸다가 상대가 다시 백핸드 깎는 거야. 봐봐, 옆으로 걸었지, 옆으로 걸었잖아. 이렇게 깎아도 되고 이렇게 깎아도 돼. 백핸드는 이렇게 깎아. 백핸드는 이렇게 깎아. 그렇지. 포핸드도 이쪽으로. 확 안쪽으로 깎아.
네.
에휴,
아야 아야.
추워. 빛의 속도로 주라. 빛의 속도로 주라고.
아, 엄마 이게 미안하다. 좀 이따가 왜? 어. 내가 한번 찾아봐봐. 아, 그래서 엄마 시계가 없어서 그래? 알았어.
나는 공 몇 개 치도 안 했다. 근데 오늘 못 친 거보다 더 값진 걸 가르쳐 줬기 때문에 열 많아.
네. 잠시만요.
그다음 혹시 오늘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뭐 하나만 얘기해.
공이랑 드라이브 걸었잖아요. 옆쪽으로. 그때 드라이브 걸고 그때 하고 맞아가지고
그렇지. 한 발 맞았어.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 다음에 푸시.
푸시는 네가 하고 싶은 거야.
아니, 중요하다니까요. 선생님이 할 때 중요했다고 몰랐어요.
네가 그 푸시를 하면 이제 그렇게 안 주지. 이게 느리게 안 주지. 빼지.
우리 뭐 먹을래?
아,
먹을래? 먹고 있어? 아저씨 하는지 모르겠다.
와. 오. 우와!
그날 많이 먹긴 많이 먹었는 것 같아.
빨리 주워.
아니 근데 그 뭐지 새우부터가 가격이 조금 있으니까.
아니, 돈이 아니고 뭔가 배에 <laughs> 뭔가가 어, 많이 먹었더라.
맞지? 많이 들었지? 2차 가서는 그래도 어?
언제? 언제 많이 먹다 말이고.
니한테 전화 왔나? 아 그래.
그래,
뭐
어, 새우
뭘 물어봐?
물어볼랬냐면 반지차 만약에 지금 팔면은
맛있더라.
콜로라도?
어, 어, 어.
맞나? 최대한 얼마 받을 수 있어?
게를 팔면.
왜?
카니발 살라고.
그거 뭐 그래 팔아라. 갖고 오이라. <laughs> 자, 팔아가 줄게. 카니발 사자. 그거 바꿔야 된다.
맞지? 카니발 맞지?
내가
카니발이나 그거랑 살짝 1위는.
야, 그나마 콜로라도를 지금 파는 게 낫지 않나?
맞지?
매주
당장 팔아야지 콜로라도.
그렇지, 맞지?
응.
그래.
그래.
세브레는 좀 지나면 주석도 안 나온다.
알아.
아, 아니, 그래, 세브르는 근데 그렇더라, 근데.
돌아오는 일요일
아니, 되게 비싸더라.
외제차도 아닌 것이, 외제차도 아닌 것이, 외제차 사라고.
어, 되게 비싸더라.
다음 주 월요일
외제차 있냐?
야, 신차는 얘도 안 잡히대, 저기, 이거.
그거 그 주석 하면 그 수입품으로 다 잡힌다.
토요일 월화수
주석도 다 비싸다.
어, 진짜?
어, 다, 진짜 그렇다.
어.
수입이니까.
맞아.
응.
다음 주가
다 수입.
괜히 길 꽂혀가지고.
주가
그러니까 하루라도 늦게 팔면 팔수록 더 안 좋대.
그냥 모든 게 다 그냥 모든 게 다
어?
아니야, 콜로라도가
마찬가지야.
아니야, 정말 진심으로 내가 니를
좀 그렇지 않나?
근데 현대차는 그래도 제일 많이 받는 게
걱정. 그러니까
카니발은 가격 잘 안 떨어진다.
돌아오는 일요일은
카니발을 진짜 맞지?
잘 안 떨어진다.
어.
나랑 같이 가야 돼.
콜로라도는 그렇대.
콜로라도 많이 떨어진다. 아, 근데 그거는 사실이다.
찾는 사람이 있어?
아니 근데 이게 트럭은 좀 뭐 하고 이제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 뭐 짐 실으면서 뭐 하기를 원하는
콜로라도,
그 다음에 그 개 데리고 다니고, 큰 개 싣고 다니고.
사람들 아, 우리 아버님이 옛날에 그걸 되게 트럭 하시더라고. 그런 거 픽업차 이런 거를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은
어. 하나
어?
원하지.
찾는 사람이 있어, 근데?
콜로라도 찾아봐야지.
응.
내가 지금 차도 없는데 찾을 필요 없다, 이거.
그렇지.
그렇지. 콜로라도가
그래
어, 그래, 차가
딱 들어왔을 때,
자기
없지? 그렇지.
어, 찾아야.
뭘 도착해?
그래, 그래.
아니 안 먹는데 지금 우리 마지막 경기 구경하고 있는데. 어,
아이고, 허리야.
어, 어, 어.
왜?
어우, 좋다, 좋다.
보러 간다더만.
근데 한 게임 되겠다.
커피 마시러 안 갔어?
아, 아니, 그건 이 현지.
아,
아, 근데 레슨 안 받겠다. <laughs> 레슨 받으니까 죽을 것 같더라니까.
내가 그 계속 헛방치대.
뭐,
어.
우리가 보고 있어도 안 새롭더라.
어,
와,
음,
코치님.
아,
코치님, 좀 기름 좀 가까이 있으면 돼.
어, 응, 알겠어. 그렇지.
와.
어,
제가 카톡.
그렇지.
아.
그리스가 있지. 어.
아우 진짜. 어이 그죠.
응, 응,
아 이거.
어, 어, 응,
지지 말라니.
응,
주스 주스 시간 되면 주스.
응.
원월.
내가 다 부었는데 물 없을걸? 있나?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해줘야지.
조금 있다.
응, 응, 응,
아니 맞으셔야
응, 응. 얼마나 필래? 얼마나 필래?
아, 아, 씨, 열심히.
어?
뭐 비싼 뭐 추가해? 더 편해. 그러니까 더 편해.